일, 이 등을 노려도 오발 보는 게 나은 게, 어차피 상점에 상, 상점이 잘 떠야 되는 거라 이거는 전혀 의미가 없죠.
돌아오셨군요.
얘네들은 전혀 의미가 없어. 자동 성장을 할 수가 없다, 친구야. 전혀 의미가 없다. 예언자랑 가시소환사 얘네 둘이를 뽑아야 돼요. 아니면 이 레벨에선 플루티스트나 하늘 지느러미나 이런 걸 뽑아야 돼요. 아니면 입절 연주자랑 용한 잠복꾼 동시에 나오는 거나.
패배해도 있지만 더 강해질 수 있습죠.
이거는 할아버지가
최선 다해볼게요.
할아버지
깐 조개 껍질, 안 깐 조개 껍질.
힘든 싸움이었나요? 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시죠.
실패작을 집으면 안 됩니다. reroll 치고 하나 더 찾는 건 말. reroll을 치더라도 다음 턴에 치는 게 낫죠. 사성, 사성 상점이, 사성 상점이 야, 얘네들을 이제 얘네들을 키울 수도 있는 건데.
돌아오셨군요.
What? 반드시 뽑아야 되는데 그냥 지금? 지금 안 뽑으면 너무 손해라. 엄마곰 키우기. 어, 야숙이네. 너 먹어라. 잠깐만, 무승부 제발. 왼쪽이야, 여기서 왼쪽이야. 아이씨. 십십 버프 큰데
소질이 있으시군요.
한번 키울까? 반드시 랩터 키워야겠는데? 반드시 랩터 키워야 될 것 같은데.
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명중이다.
어! 그러지 마! 잠깐하면 죽었다. 근데 졌네? 이 신도레이 선타했으면 이겼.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와우!
어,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
지지.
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
지지, 지.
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.
이게 낫겠지?
연습은 완벽의 어머니.
알고 있을게요. 아, 다른 분들한텐
극락을 찍으려면 업을 하는 게 낫거든요? 반드시 레벨업 해야 돼. 극락을 찍고 싶으면. 리븐도 찾아야 돼서. 자, 구경 한번 시켜주자. 이것이 랩터. 시켜줬고 데스윙한테. 부럽냐? 너무 맛있고.
소질이 있으시군요.
앵무 못 참아. 앵무 반드시 써야지. 이게 낫겠다. 이게 나을 듯. 반드시 이기니까 쓸 여유가 없구요. 와우! 얼방에 독사덧? 아, 반반. 캬! 이거거든. 맛있잖아 버프. 야, 구경 한번 해볼래? 구경 한번 하실? 너는 평생 모른다 이제. 넌 여기 뭐 타고 있는지 넌 이제 평생 모른다 이제. 넌 이제 평생 모른다. 아, 이거 한번 구경 한번 시켜줬어야 됐는데 랩터.
소질이 있으시군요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음, 환생뱀. 엄마 너무 못 참겠는데? 환생뱀 하나 더.
아직 포기하긴 일러요.
오케이. 지렸고. 오케이. 나이스. 지려버렸고 벌써 그냥 벌써 그냥 백십 그냥 날라가 버렸고 우주선 돌파해버렸고 두 번 성공시켜버리는 모습. 화성 간다이.
소질이 있으시군요.
일도 없나? 의미가 일도 없나? 메탈헤드? 의미가 일도 없는 듯. 리븐 나왔다. 못 참아. 앵무가 합쳐져야 되는데 안 합쳐지네? 아! 신바람 이인조도 사야 되는데. 이인조는 담턴에 살 수 있나? 담턴에 살 수 있다.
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.
좋았는데. 교환생 발련. 개구리다! 조졌다리! 안돼! 버프 줘! 버프 줘! 버프! 와케 아파. 와케 아파. 와케 아파. 이길 수 있냐? 여기서 뭐 이상한 게 나와야 되는데. 리븐 잡아! 리븐 하나 못 잡아버렸다. 이길 수 있냐? 이거 여기서 찌끄레기 해서 나오면 너무 위험한 라고 할 뻔. 졌다 씨! 이가 아니라 칠칠. 개구리는 좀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앵무! 씨.
나에게 어울리는 왕관이다.
당장 이분 음표다.
개구리요? 못 이긴다고요? 폭파범만 써도 이기겠구만. 리본 폭파범 이길 것 같은데? 황나나 하나 갖고는 안 되지 친구야. 많이 했지? 안 돼! 수업 이백오십. 이백오십. 여긴 무종족 덱인데요? 뭐야, 무종족 덱 뭐야? 다 팔고 나갔나 보다.
하수인들이 해냈군요.
가매신가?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야, 이거 앵무 합쳐야겠는데? 앵무 팔아야겠다. 리롤 열 번 돌렸는데 아무것도 못 봤다.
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.
뭐 열받아버려요. 이겼죠? 안 돼! 우! 안 돼! 와! 방금 나, 방금, 방금 키웠는데 벌써 그냥 미쳤다, 이거. 방금 키웠는데 벌써 미쳐버렸다. 얘 뭐 사십이냐? 얘 벌써 사십인데요? 얘 왜 사십임? 얘 왜 이백임? 뭐야, 어느새 보니까 개쩔었잖아, 애들. 이거 뭐하냐? 뭐, 뭐함? 님 죽으셈! 많이 했지? 많이 했지? 너, 너도 많이 했지? 많이 했지? 많이 했지? 죽어야겠지. 개쩐다. 개구리다. 큰일 났다.
잘하셨어요.
폭파범 찾아야 된다, 이길라면.
계속 압박하시죠.
비겁하게 폭파범 찾아야 된다.
조졌다. 호이츠 못 찾아버린.
저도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
캬! 치사량 왔냐? 치사량 왔냐? 아, 이거 안 죽는다. 오! 지렸다. 아! 이제 뿅! 왔냐? 랩터 어서오고. 랩터 어서오고. 반갑고 랩터. 반갑 랩터. 반갑 랩터. 이거지. 이야, 이거 지린다. 이게 이게 극락인 거예요. 이게 게임을 이렇게 해야지. 그치? 진짜 저번 달에는 너무 너무 게이같이 했어. 우리 끝까지 싸우자. 한 번 더 싸운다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오!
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.
지려버렸고 지려버렸고. 잽은 필요 없고 사막이나 슥 집어넣고. 뭘 찾아야 되냐 여기서. 음. 쓰기 싫은데. 어? 남자는 쌍리분이지.
저 하수인이면 신경 쓰겠군요.
요것도 요것도 소환해버려? 팔고 그냥 요것도 소환해버려.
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.
앵무 안 죽는다. 와우. 안 죽는다. 죽, 죽는다. 안 죽는다. 와우. 막 개구리 한다 막. 오! 지겠는데요? 졌는데? 아, 이거 너무 많은데 개구리가? 개구리가 너무 많은데요? 가슴이 웅장해지는 개구리 대 바나나 가슴이 웅장해지는 대결인데.
오, 안 터졌다. 여기 치면 살아. 오, 안 쳤다. 못 쳤죠? 야, 저런, 못 뚫는구나, 내 자리를. 야, 이걸 못 뚫어? 아, 죽었다! 아, 죽었네. 여기서 약한 야수 나왔어야 됐는데. 아, 너무 아쉽네. 아, 이거 바나나 대 개구리 가슴이 웅장해지는 대결이었는데. 아, 아, 이거 참. 바나나 두 개밖에.